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오늘 어제만큼은 아니더라도 덥다 느끼신 분들 많으셨죠? 내일은 더위가 주춤합니다. 한낮에 서울 27도, 광주는 24도까지밖에 오르지 못하겠고요. 부산은 22도로 20도를 조금 웃도는 수준이 되겠습니다. 더위도 주춤한 데다 중부지방으로는 비 소식이 없어 활동하기 좋겠는데요. 다만 남부지방으로는 내일 새벽부터 비가 오기 때문에 출근길 불편이 우려됩니다. 비의 양은 제주도 평지로는 20에서 50mm가 되겠고요. 산간 지역으로는 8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호남과 영남으로도 5에서 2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이 비는 대부분 저녁이 되어서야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면서 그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구름 많겠고 낮 기온 서울 27도, 인천과 대전 25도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동해안지방 낮 기온 울진 24도까지밖에 오르지 못하겠고요. 강릉도 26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새벽부터 저녁 사이 비가 오겠고요. 한낮에 부산 22도까지밖에 오르지 못해 선선하겠습니다. 전해상으로 비 소식이 있고요. 물결은 남해상에서 최고 3m로 높게 일겠고 서해상으로도 다소 높은 수준이 되겠습니다. 제주도의 비도 현충일 새벽에 그치기 때문에 현충일에는 한낮 더위에만 유의하시면 되겠고요. 목요일까지는 덥다가 점차 구름의 양이 늘어나면서 금요일부터 더위는 주춤하겠고 주말에는 남부지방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